엄마, 나 빨리 가야 해. 오늘 학교 가서 공부할 거 많단 말이야. 안 돼. 이거 먹고 가야 하는데. 안 돼. 너무 늦었어. 지금 먹고 가면 학교 가서 복습하고 있을 수가 없어서 갈래. 그럼 이거라도 챙겨가. 전투식량하고 자이언트 핫도그야. 잘 다녀와. 알겠어. 고마워. 잘 먹을게. 좋아. 여기서부터 공부하면 되겠다. 간단하게 먹으면서 해볼까? 우와, 진짜 거대하다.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와, 토마토도 들었고 감자도 들었고 양배추, 당근, 오이, 계란, 햄, 고기, 젤리, 초콜릿, 사탕, 껌. 진짜 토핑이 많이 들어가 있다. 와, 배불러. 공부하다가 잠 오는 거 아니야?
진아야, 안녕. 오늘도 역시 제일 일찍 와 있네. 맨날 어떻게 이렇게 일찍 와?
안녕. 그냥 뭐 일찍 와서 공부하고 있는 게 마음 편해. 밥 안 먹었으면 엄마가 전투식량 사줬는데 먹을래?
전투식량을? 오, 너무 좋지. 우와, 신기하다. 군인들이 먹는 거구나. 냠냠.
야, 너 뭐 먹냐? 너네 학교 일찍 오지 말라 했지? 너네 때문에 우리가 와서 몰래 담배 피려고 하는데 괜히 신경 쓰이잖아.
그래, 괜히 짜증나게 왜 일찍 와서 우리 눈에 거슬리냐? 늦게 좀 오라고. 아우.
우린 그냥 공부하러 온 것뿐인데. 우리는 신경 안 쓸 테니까 너네 하고 싶은 거 해. 신경을 안 써? 허, 참나 어이없네. 니네가 우리를 신경 쓰고 말 게 뭐가 있어? 내가 신경 쓰인다고?
어휴, 저 바보들이랑 이야기해봐야 시간 낭비지. 가자, 유진아.
일진 무리들은 일찍 와서 복습하고 공부하는 저희를 무시하거나 괴롭혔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도가 지나쳤어요. 야, 김진아, 너 덕구 친구랑 잤다며? 임신했는데 애까지 뗐다며? 학교에 소문 다 났어. 낄낄. 뭐? 무슨 소리야 그게. 난 그런 적 없는데. 덕구 친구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낄낄. 야, 그렇게 몸을 굴리고 다니면 쓰냐? 어이구.
진아는 그런 애도 아닌데 그게 무슨 소리야? 왜 괴롭혀? 잘못도 없는 애를?
너도 소문나서 학교 자퇴하고 싶냐? 이게 죽을라고. 둘 다 깝치고 다니지 말라고. 그니까.
진아야, 괜찮아? 울지 마.
너무 힘들어. 학교 다니면서 공부만 하는데 이렇게까지 힘들 일이야? 난 누구랑 잔 적도 없고 이게 무슨 소리야? 학교에서 소문은 급속도로 퍼졌고 일진 무리들은 더더욱 소문을 심하게 내고 다녀서 거의 전교생이 저를 손가락질하다시피 했어요. 그래도 저는 열심히 공부했고 긍순이도 옆에서 도와주면서 유일하게 힘이 되어주었어요.
얘들아, 수고했다. 졸업 축하한다. 다들 사회에 나가서는 건강하고 열심히 살기를 바랄게. 특히 유진, 덕구, 나가서 사고치고 다니지 말고, 알았지?
아, 쌤, 진짜 저희가 뭔 사고를 친다고.
아, 쌤, 진짜 저희가 뭔 사고를 친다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저는 시험도 잘 봐서 좋은 대학에 갈 수 있게 되었고 예전부터 법대를 가고 싶었기 때문에 법대에 가서 코피 터져가며 더욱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얘들아, 이거 한 번만 하면 우리 돈 좀 벌 수 있어. 이 영감탱이가 이 동네에서 돈 많은 사람이라고 하거든? 내가 가서 가지고 다니는 가방 훔칠 테니까 그걸로 나눠 쓰자고. 알았지?
와, 덕구 역시 먹자. 돈은 쉽게 벌 수 있는데 어렵게 일할 필요가 뭐가 있어.
저 영감탱이다. 혼자 골목 가니까 훔치러 간다. 야! 어, 내 가방 내놔, 이 도둑놈 자식아. 어디 젊어서 돈 벌 생각 안 하고 남의 돈을 훔쳐. 이놈 놔라. 사람 살려. 여기 사람이 사람 죽인다. 어이씨, 왜 이렇게 반항이 심해, 이 노친네가. 저리 비켜. 어, 그, 사람 사... 어.
어젯밤 열 시경 부정동 골목에서 여러 상가를 운영하고 있던 칠십 대 남성 윤모 씨가 괴한의 습격으로 인하여 사망하였습니다. 범인은 윤모 씨의 돈가방을 노린 것으로 확인되며 윤모 씨는 당시 돈가방은 없이 사우나를 다녀오는 길에 습격을 당하여 안타까운 일이 발생되었습니다. 우리 딸 너무 대견해. 이제 정말 판사 되는 일만 남았구나. 축하해.
딸, 정말 대단해. 아빠가 눈물이 다 나려고 해. 얼마나 고생 많았니?
엄마, 아빠 고마워요. 정말 힘들었다, 그치? 그래도 즐거웠어요. 공부하고 그러는데 지금의 내 모습 생각하면서 정말 행복해요.
진아야, 드디어 너가 바라던 꿈이 이루어지는구나. 축하해. 내 친구 정말 대단해.
대단하긴. 긍순이 너가 의과 들어가서 의사가 된 게 더 대견하고 멋있어. 사람도 살리고 내 친구 좀 멋있다. 어젯밤 열 시경 우천을 이용하여 부정동에서 살인사건이 발생되었습니다. 술집을 운영하는 오십 대 여성 박모 씨는 일주일 동안의 매상을 입금하고 퇴근하려는 과정에서 괴한의 습격을 받아 살해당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현장에서 다른 사건을 잡기 위한 잠복 근무 중이었던 긍정서 강력계팀 두 명이서 현장에서 범인을 제압 체포할 수 있었으며 오십 대 여성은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사망하였습니다. 범인은 삼 년 전 부정동에서 칠십 대 남성 사망사건과 동일범으로 보이고 있으며 현재 조사 중입니다.
오십 대 박씨는 빠른 조치로 인하여 저희 응급실로 왔지만 심한 뇌출혈로 인하여 더 이상 손쓸 수 없었고 병원에서 응급조치 중 사망하였습니다.
곧 재판이 시작됩니다. 법정 내에 계신 모든 분들은 휴대전화를 꺼주시고 재판 중에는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일어서 주십시오.
모두 앉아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부정동 살해사건에 대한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피고 김덕구, 박유진 씨.
네, 재판장님. 어? 너 김진아? 야, 반갑다. 김진아 아니야? 세상에.
와, 김진아네 대박! 언제 저렇게 됐냐, 공부만 하더니. 세상 반갑다! <laughs>
법정에선 조용히 해주십시오. 그리고 재판장님에게 무례하게 굴지 말아주세요. 무례? 아니, 내 친구인데 무슨 무례 타령이야.
피고 김덕구 씨, 박유진 씨 자리에 앉아주세요.
피고? 와씨, 김진아 서운하다. 동창을 이렇게 오랜만에 봤는데.
그러게, 아는 척도 안 하는 거야, 뭐야.
그래도 김진아가 저거 하면 우리 좀 약하게 봐주지 않으려나?
근데 우리가 어릴 때 좀 괴롭히고 그랬다고 치사하게 더 뒤집어 씌우고 그러진 않겠지?
에이, 설마. 그래도 우리가 잘해줬고 동창인데 그러겠냐? 낄낄.
피고 김덕구 씨, 박유진 씨, 부정동 살해사건에 대한 판결을 선고합니다. 부정동에서 삼 년에 걸쳐 일어난 두 살인사건 고의성은 없었다고 하지만 우발적으로 발생된 두 살인 이후 반성의 태도가 보이지 않는 점, 필요한 가방을 빼앗았음에도 밀치거나 공격한 점이 매우 잔혹하다고 판단하여 피고 김덕구는 가석방 없는 징역 육십오 년, 박유진은 징역 삼십 년에 처한다.
뭐? 육십오 년? 난 그럼 감옥에서 죽으라는 거야? 김진아, 너 죽어볼래? 사람을 물로 보냐? 뒤지고 싶어?
피고 김덕구는 법정 모독 및 재판장에 대한 살해 협박건을 추가 가석방 없는 징역 육십오 년에 추가 이 년, 최대 육십칠 년을 선고한다.
<laughs> 안 돼, 제발 살려줘. 일부러 죽일 생각도 아니고 사고였다고. 이건 사고였을 뿐이야.